내가 너 죽여줄게. 어디 가니, 친구야? 네가 내 땅을 차지하려 했다니. 정말 내가 너를 죽여줄게. 야!
깔끔하지, 얘들아.
나도 접을래.
오랜만에 이 게임 해봐야겠다.
오랜만에 이 게임 해봐야 되겠다. 근육전설, 씨. 이야, 나 홀쭉이!
예? 뭐야, 너 왜 이렇게 크냐?
근데 6대
너 뭐야?
로켓 가
왜
이거 뭐야?
택하고.
이런.
이거 뭐야, 너? 누나!
무시야. 야, 한세계 힘 겁나 세네.
야, 나한테 쏘지 마라! 나한테 쏘지 말라고!
<laughs> 우리 시윤이를 죽여?
민첩성을 몰빵하고 있어.
<laughs>
야! 야!
어, 뭐야? 야, 셀카 빠끈한데? <laughs> 야,
나 때리면,
<laughs> 진짜네.
아! 저 죽었어.
씨.
너 찾았니? 예훈이!
아, 너 저 친구 죽이고 있어.
런닝머신 평범하게 탈게 그냥.
강약 약강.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야, 뭐야 이거! 하지만 결투에 참가하면 레전드 위로 올라가죠.
결투에 참가했어. 나도 진행 중인 대결. 와, 전투에 선택받았습니다.
뭐야, 예훈이다. <laughs> 예훈이는 전투에 의해 선택받 망했다.
30초 후에 대결이 종료됩니다. 우와!
<laughs>
<laughs> 뭐야, 쟤 날다람쥐인데? 하늘에서 떨어졌어, 쟤.
나 몸이 너무 떨어져가지고 떨어진다. 혁이 어디야? 최혁이 어디란다. <laughs> 도원이가! 자, 제가 이렇게 빠르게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런닝머신 덕분이었을 것 같아요.
러닝머신에서 속도밖에
런닝머신 <laughs> 런닝머신이 되면 일단 몸은 마르지만 다리는 근내게 세지기 때문에 지금
싫어. 어떻게 줄여? 아, 맞다. 그 설정에서, 아우! 설정에서 할 수 있구나.
이야! 어, 뭐야? 예? <laughs>
<laughs> 미친. 너무 무서워.
아니
나 안 되는데.
밟아가지고 죽이고 있어, 이.
누가 나 패고 있는데 걔 따갑거든요. Wow! Ultra Shake를 얻었다. 하자따따 따빡빡 예! 진격의 거인.
나 민첩성 키우는 중.
따라다! 우와! 어? 얘들아, 나 이상한 데로 날아가요 지금. 노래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형! 형! 개 아파! 으아!
짱구야, 아빠를 속인 거니?
올렐레 올랄.
<laughs> 나 죽이면 체육!
애들이 이제 나를 안 건들기 시작했다.
이제
나도 드디어 자유가 찾아오기 시작한 걸까?
아, 뭐야! 아, 뭐야! 작은 섬 들어갔네?
<laughs>
작은 섬이 어디지?
여기 포탈 있어요.
나는 속도가 너무 느려요.
와!
와, 에너지바를 두 개나 얻었어. 어떻게 해야 할까? 시은이를 죽인다.
아니, <laughs>
시은이를 죽인다니 왜 있는 건데.
자, 해변, 비치.
Bitch.
속도가 너무 빨라요, 근데. 속도가 너무 빨라요. 속도가 너무 빨라요. 하지만 나는 욕심을 멈춘다. 오토마우스 너무 싸움 받았니, 이제? 와, 버니야! 버니야! 이제 하다가 버니야까지.
똑같네요.
이 사람은 케이크입니다. <laughs>
예훈이 작은 섬에서 하고 있구만. 어, 뭐야? 아닌데? 예훈이 작은 섬에서 할 수가 없는데요. 예훈아, 어떻게.
씨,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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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laughs> 예훈아. 아! 누구 죽었는데? 이건가? 예훈이? 예훈이 이건가?
아, 나도 작은 섬 가고 무비.
안 돼, 안 돼. 나 개 작아서 안 돼요.
무비, 무비.
우와, 또! 제 개쎄, 제 개쎄 나왔어요. 잘 찍어!
근데 나 쟤 잡았는데.
아니, 쟤 약한 것 같아, 아무리 봐도. 오케이, 얘들아, 안녕.
네. 야, 나 그만해야 됨.
이렇게. 이? 시훈아, 우리 이제 예훈이 갔으니까 딴 게임 하자. 너 혼자서 어떤 수련을 하고, 아, 잠깐만요. 개 아파요. 아, 딴 게임 하자, 시훈아.